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은 농심 건면 짬뽕. 안녕하세요. 오늘도 수아처럼 수아의 asmr 말입니다. 네, 오늘은 또 아주 감사하게 광고가 들어와서 신메뉴를 가지고 왔습니다. 농심 라면에서 건면이 나왔었잖아요. 건면은 제가 먹어봤을 때 되게 깔끔하고 약간 다이어트 할 때 몸한테 좀 이렇게 좀 미안함 덜려고 먹었던 그런 라면인데 농심 건면에서 짬뽕 맛이 나왔대요. 짜잔! 짬뽕 건면 한 봉지 먹어볼 거예요. 4개가 들었으니까 4개 한 봉지 먹어볼게요. 자, 일단 맛은 먹으면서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준비할게요. 짬뽕 스프, 후레이크, 그리고 후첨 소스가 이렇게 있어요. 후첨 소스는 나중에 넣는 거예요. 다른 라면에 비해서 칼로리가 낮아. 다른 라면 하나에 한 500칼로리 정도 되지 않아요? 이거는 중량 103g에 375칼로리예요. 다이어트에 맞는 라면이야, 여러분. <laughs> 그러니까 4개 먹어도 되지 않을까? 하나, 면만 봐도 되게 깔끔하죠? 2개, 3개, 4개. 사실 원래 스프부터 먼저 넣는 판인데 지금 방송 때문에 좀 빨리 먹고 싶어가지고 면 빨리 익으라고 넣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와우, 후첨 넣을게요. 후첨 소스는 어떻게 돼 있지? 오, 어머머, 기름이야, 기름. 어머, 아, 잠깐만. 어머머, 기름이랑, 어머머머, 잠깐만. 아우, 손에 다 묻었다. 헤헤. 이 후첨 소스에서 짬뽕 맛이 엄청 나는 것 같은데? 적혀있어. 먹지 마세요. 마지막에 넣어 드세요. 꼭 무조건 마지막에. 이거 마지막에 먹어야 향이 많이 가는 것 같거든요, 여러분. 꼭 마지막에 넣으세요. 이게 근데 원래 다른 거 보면은 기름만 들어있잖아요. 이건 기름에 이렇게 좀 뭔가 묵직한 게 같이 들어있어요. 이거 봐, 그지? 기름만 쏙 들어있는 게 아니고 뭔가 이렇게 같이 들어있는데? 튀기면 아닌데 내 얼굴은 소스가 튀었지만 <laughs> 더 깔끔할 것 같아. 섞어보자. 자, 국물부터 먹어볼게요. 오, 맛있어, 맛있어. 너무 자극적이지 않은 건강한 짬뽕 맛이야.
면이 튀긴 게 아니라서 먹으면서도 되게 깔끔한 기분이야. 그리고 면발이 뭔가 그 시중에 파는 짬뽕면 있죠? 뭐 그런 느낌이야. 그리고 라면은 라면 특유의 그 찐득한 그 면발 그 맛이 있는데 짬뽕이나 짜장면은 이렇게 면이 미끄덩하게 떨어지잖아. 그래서 그런가 이게 미끄덩하게 떨어져서 짬뽕면이랑 더 비슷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좀 농심 건면 짬뽕. 죄송해요. 맛있게 먹을게요. 빨리 먹어버릴게요. 진짜 오히려 건면이 그냥 라면보다 더 짬뽕면 같은 느낌이 들 줄은 몰랐어, 솔직히 말하면. 맛있어. 광고라서가 아니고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진짜로 깔끔한 짬뽕 맛이야. 황제 짬뽕 순두부 먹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건강한 짬뽕 맛? 아, 뜨거워. 아, 너무 뜨겁다. 혀에서 면이 너무 보들보들하게 먹혀서 너무 좋다. 아, 너무 맛있다. 다른 라면처럼 막 퍼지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 더 쫄깃쫄깃 탱탱한 것 같아, 불어도.
개구리가 나왔어. 수아 개구리 들어가. 네. 아, 땀나, 땀나. 아, 너무 아프다. 무거워, 여러분. 아, 짱견이 무거워서 못 먹겠네. 이 김치는 진짜 우리 엄마 김치라서 그런 게 아니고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우리 엄마 손은 금손. 먹을수록 더 걸쭉해서 짬뽕 느낌이야. 맛있어. 어디 브랜드 거 4봉지 끓여 먹었던 거 기억나죠? 그건 먹다 막판에 내가 느끼하지 않았어? 이건 지금 이렇게 먹어도 느끼하지 않아요. 튀기지 않은 면이라서.
맛있다. 와, 국물이 자극적이지 않은데 뭔가 진득한 약간 진함이 있어. 진해요. 국물이 아니고 진한 느낌. 맛있다. 네, 잘 먹었습니다. 일단은 짬뽕을 먹어서 개운함과 뭔가 진함은 있는데 왜 약간 이런 라면 같은 거 많이 먹고 나면 되게 끝에 조금 약간 느끼하잖아요. 라면을 평소에 4개까지 이렇게 평소엔 절대 안 먹어요. 방송이니까 먹는 거고 한 2개 반 말아 먹고 딱 이 정도만 먹는데 예전에 4개를 다른 라면 한번 먹어봤는데 라면이다 보니까 면 때문에 너무 저한테 느끼하더라고요. 느끼함은 끝까지 전혀 없었어요. 그 라면도 매운 라면이었기 때문에 안 매운 라면에서 그런 게 아니야, 이게 아니고 똑같은 상황인데도 이거는 끝에 얼큰함이 남고 뭔가 진함이 남는데 느끼한 맛은 없었어요. 확실히 건면이 깔끔한 것 같아요. 다른 것들보다 뭐 용량이 조금 작긴 한데 그만큼 칼로리도 작고 가벼우니까 라이트하게 드시기 더 좋은 것 같거든요. 면발도 되게 불어도 더 짬뽕면처럼 약간 면이 너무 겉에가 코팅된 것처럼 보들보들 보들보들해서 오히려 젓가락이 힘들 정도로 보들보들해서 맛있었고 불수록 더 짬뽕면 같아서 <laughs> 뿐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약간 불려 드셔도 될 정도 그런 느낌? 저는 되게 굉장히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게 아마 광고였어도 제가 많이 끓였기 때문에 먹다 느끼했으면 저는 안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왜냐면 그건 제가 많이 끓인 거니까. 근데 이건 그런 거 없어. 지금 배가 많이 부르긴 딱 부르고 좋다. 딱 이 정도예요. 짬뽕 솔직히 국물도 그렇고 퀄리티가 꽤 높거든요. 짬뽕 한 그릇에 얼만데 지금 이거 4개가 4,000원 돈인데 짬뽕 하나에 얼마야? 짬뽕 한 그릇에만 요즘 막 5,000원, 6,000원 이렇지 않아? 그러니까 다이어트 중인데 짬뽕 드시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이거 꼭 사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아, 건면 솔직히 그냥 다른 건면 나왔을 땐 그냥 그냥 그렇구나 했는데 요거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잘 먹었습니다.